뒤집어서 보면 이제 두카를 웨다나라고도 보고 웨다나를 두카라고도 하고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렇게 미얀마 사람들이 그게 알고 있다라는 거는 뭐 다 그런 것은 아닌 것 같고요. 그게 수행을 하고 수행처를 다니고 그런 사람들에게는 그런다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의 정신세계, 수행의 세계보다도 훨씬 좀 위에 있지 않나 <laughs> 이게 살짝 생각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반대로 괴로움을 두카로, 아주 웨다나로 본다는 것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근데 여러분들의 어떤 괴로움, 어떤 막 고통스러운 거, 안 좋은 거, 어떤 몸의 행위에 있어서 어떤 제약을 받는 거, 그런 걸 웨다나로 볼 수 있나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카를 웨다나로 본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웨다나를 두카로 본다는 얘기인데요. 이거 굉장히 좀 깊습니다, 사실은. <laughs> 이게 보통 생각하는 것하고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것하고는 많이 다르다는 점을. 우리는 수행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법으로서 담마, 법수로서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해줘야 됩니다. 뭐든지. 웨다나를 보면은 웨다나는 늘 변화하고 있거든요. 웨다나가 그냥 가만히 이렇게 정체되어 있거나 고정되어 있으면 웨다나가 아니죠. 그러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그래서 늘 그걸 이제 우리가 보통 뭐 일어나고 사라진다, 생멸생멸 이렇게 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만은 일어나고 사라지는 거에 대해서는 늘 일어나는 것도 알아야 되고 사라지는 것도 알아야 돼요. 뭐든지 다 일어나는 것으로 봐라. 왜 그러겠어요? 왜 일어나는 것을 보라고 하겠습니까? 이게 일어나는 것을 대상으로 사띠하라 이런 뜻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해되는 것이 사라짐을 이해를 하라 이런 뜻이거든요. 그냥 일어나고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laughs> 사람들은 일어나면 반드시 사라진다고 하는데 그게 그냥 말로만 이렇게 하거든요. 이게 항상 일어나는 걸 대상으로 사띠를 하면 그것을 변화되는 게 있습니다. 사라지는 걸 이해하라는 것은 그 변화되는 것을 이해하라는 뜻이거든요.
웨다나가 멈춰져 있거나 고정되어 있거나 정지되어 있다는 게 아니라 항상 변화하는구나. 그래서 두카구나. 이때는 이제 다 진리를 말하는 거예요. 담마. 그러니까 사사나 스님 같은 경우도 늘 이 턱, 이제 그 수술하고 난 뒤부터는 이 웨다나를 달고 삽니다. 지금. <laughs> 그래서 제가 몸을 살펴보면은, 웨다나가 한두 군데가 아니죠. 여기 턱도 있고요. 여기 좌골신경통, <laughs> 때로는 여기 그 목 디스크, 근데 사람이라면 다 그러잖아요. 저만 그런 건 아니고 특히나 나이 먹어가면서 더 그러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생각을 바꿔주기로 했습니다. 이게 다 그냥 그 두카라는 진리로서의 두카다 이렇게 생각으로 바꿔먹었습니다. 이런 웨다나가 있어줌으로써 자꾸 법을 볼 수 있는 그런 생각으로 담마의 생각으로 지혜로, 이 담마의 생각이 지혜거든요. 지혜가 날 수 있는 걸로, 아니면 지혜로 자꾸 바꿀 수 있는 걸로, 알면 알수록 알아차리면 알아차릴수록 자꾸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걸로 바꿔준다는 거예요. 어쩌면 이게 진짜 아니짜 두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사람들이 말하는 아니짜 두카 이게 많이 다르죠, 이제. 이게 지금 자신의 그 이해도 지혜가 증장할수록 이렇게 바뀌어지는 거예요. 어느 한 대상을 보고도. 괴로움의 웨다나를 갖다가 이렇게 진리의 웨다나, 두카로 이렇게 바꿔서 본단 말이에요. 그 유심견이라는 거를 굳이 어디서 찾으려고 할 필요는 없고요. 사실은 저는 사띠와 지혜가 없고 이런 이해가 없는 그 자체는 모아로서의 이 의식행을 하거나 한다는 것, 인식과 지각을 한다는 거는 그 자체가 유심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디 유심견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 견해는 늘 대상 하나를 보고도 자꾸 생겨나고 만들어내고 그래서 좋아하고 두카를 볼 줄을 모른다는 거죠. 자꾸 만들어내기만 해요. 사띠와 지혜가 없는 사람들이 자꾸 이렇게 막 만들어내고 이 생산 쪽으로만 활발히 움직이기 때문에 앞으로만 계속 치닫죠. 뒤로 물러날 줄 몰라요.
정말로 숨통이 트이고 소통이 되고 그 상생의 손 이거 있잖아요. <laughs> 그거는 이제 뒤로 물러나는 일이거든요. 근데 사띠와 지혜 없으면 절대 뒤로 못 물러나요. 말로는 그게 안 되는 일이거든요, 사실. 말로는 놓아버린다, 놓아버린다, 비운다, 뭐 비우고 놓아버리고 뭐 버리고, 그게 말로는 일이 아니거든요. 뒤로 물러날 줄 모르고 앞으로만 그러면서 가면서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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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그래요. 괴로우면서도 좋다, 좋다, 숨이 막히면서도 좋다 그래. <laughs> 숨이 막히면서도 소통이 안 되면서 숨 못 쉬는 게 소통이 안 되는 거잖아요. <laughs> 코만 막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서도 자꾸 좋다고 추구하고 쫓아다니고 막 이게 앞으로만 내질르고 막 그런단 말이죠. 근데 이제 사띠와 지혜가 성장하면, 등장이 되면은 어떤 한 대상, 괴로운 대상이라도 보는 관점, 그런 입장, 견해가 다르기 때문에 숨이 제대로 쉬어지는 거죠. 일어나는 그 자연스러운 그런 그 성품, 그리고 일어나고 사라지는, 자꾸 항상하지 않고 변화되는, 정체되지 않고 항상 고정되지 않고, 고정되는 것이 참 문제 많아요. <laughs> 그게 숨을 쉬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그런 웨다나의 특성을 그 대상으로 볼 줄 모르면, 성품을 대상으로 볼 줄 모르면 막히는 거예요, 그게. 그게 진짜 아니짜 두카에 대한 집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삼법인으로서 아니짜 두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삼법인의 두카가 정말 그게 정말로 숨자쉬게 하고 소통이 되게 하고 원만하게 하고 상생하고 자유롭게 한다는 것이죠. 그야말로 성스러운 두카의 진리를 추구하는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코에서 바람이 나갔다 들어갔다 바람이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거, 그거, 거기에 그게 들어있나요, 그럼? 배가 일어나 꺼지고 일어나 꺼지고 거기에 그게 들어있나요? 들어있지 않으면 뭔다고 계속 그것만 봐. 사띠가 하는 일을 보는 것은 그 매끄럽게 막힌 부분을 뚫어내고, 뒤로 물러나기 위해서 멀리 보도록. 그래서 아는 마음을 보면은 그게 확 열립니다. 확 트여버립니다.
트인다는 그 안에는 또 다른 이치들, 법의 이치들이 들어있습니다. 그 말하자면 확 열린다는 게 진짜 소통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그게 왜 소통이 되는가를 이제 알게 되는 것이죠. 이게 확 열리고 숨을 잘 쉬게 하는 것. 들어오는 대로 알아지는 대로가 보통 말이 아닙니다. 들어오는 대로 알아지는 대로를 잘 살펴보면 동시적 공식성이 들어있어요. 들어오는 순간 아는 마음 안에 싹 들어와 버립니다. 들어온다는 걸 아는 순간. 그러면 그때 들어오는 것이 바뀌어져 버려요. 대상이 바뀌어지고 차원이 달라져요. 예를 들면 뭐 새소리다 또는 뭐 앞에 보이는 것이 뭐다 뭐다 이게 뭐 나무다 또는 사람이다, 이쁜 사람 미운 사람 뭐 좋은 거 나쁜 거 뭐 이렇게 시시비비 분별할 수 있는 그런 대상들이 그것이 들어오는 것을 아는 순간에 바뀌어져 버린단 말이에요. 그 시시비변은 그런 상대적인 그런 관념의 대상이 아니라 그 시시비변이 끊어지는 분별심, 분별하지 않는 아주 평등한, 그 평정한 그게 상생이거든요. 또 노 하나가 없다는 게 평정이고 평등이고 그런 것들이 상생 아니에요? 왜냐면 이분법적이 사라졌기 때문에, 끊어졌기 때문에. 그게 이제 이 무경계거든요. 너 하나가 없고 뭐 사람이다 중생이다 없다는 말이 그 말이거든요. 시시비비 구별심이 없다는 거예요. 분별심. 이분법적인 사고방식이 그런 인식이 사라졌다, 끊어졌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사띠의 하나로 그 사띠가 그 일어나는 대상을 봄으로써의 지혜가 증장하면서 그 변화 과정을 알면서 그 변화 과정을 아는 것이 바로 지혜의 증장이거든요. 그걸 이해하기 위해서 지금 사띠를 두고 지혜를 내야 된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면은 어떤 것에도 정말로 집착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그 어떤 것이라도 볼 때마다 볼 때마다 말하자면 뭐 저 의자다, 뭐 저기 사람이다 라고 하지만은 이제 보통 사람들은 그게 포커스가 돼서 그렇게 사람을 보고 나무를 보고 집을 보고 뭐 이렇게 하겠지만 그 이제 지혜가 있는 사람들은 그 보는 그 마음을 대상으로 보는데 이것이 이게 볼 때마다 볼 때마다 그 보는 마음이 그냥 끊어지고 끊어지고 사라지고 사라지고 그러버리거든요. 그래서 볼 수가 없어요.
그게 진짜 두카야. 그걸 빠라마타 두카라고도 할 수도 있어요. 그걸 아니짜 두카라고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바라고 원하고 기대할 수가 없어요. 볼 때마다 이게 없어서 자꾸 없어지고 사라지고 끊어지고 그러는데 어떻게 해. 이게 여기에 원하는 마음이 있다면 원하지도 못하지. 바라는 마음이 있다면 바라지도 못하죠. 기대하는 마음이 있으면 기대하는 마음이 다 끊어져 버리니까. 그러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해서 두카요 또. <laughs> 저 먼 산을 본다고 또 먼 산을 보는 게 아니죠. 그 두카를 보죠. 그냥 보여요. 이 법은요, 그냥 드러나 보이기 때문에 그냥 보는 거예요. 보여주기 때문에 보면 돼요. 근데 그게 애기사띠나 이런 것은 아니겠죠? 두느사띠. 보는 힘이 좋아야 되겠죠. 길러내야 되겠죠. 적어도 지켜보는 마음에 지혜가 정도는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지켜보는 마음이 크게 수승하고 정말로 왜 쉐우민 사제께서 지켜보는 마음을 이렇게 강조하시고 이 심념처의 핵심 포인트 세 가지 중에 그 세 번째로 이렇게 놔두셨는가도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사제께서는 이 자료를 보니까요, 참 그런 말씀을 또 하셨는데요. 참 저는 깜짝 놀란 게 뭐냐면, 업이라는 게 단지 알기만 하는 걸 업이라고 그러는데요. <laughs> 근데 그 과거에는 그런 말씀을 해주셔도 이게 들어오겠냐고요. 그게 인간의 업이래요. 그게 인간이래요. 그러니, 그 다음에 그 안다는 거, 아는지가 나야 되겠죠? 안다는 것이 뭔가. 그걸 이해를 하려면 그게 보통 일은 아니겠죠. 그 업이라는 게 깜말하는 게 다 나쁜 게 아니고요. 알아야 할 대상입니다. 배워야 할 대상. 지혜는 그것도 법으로 볼 수 있어요. 이 업장소멸 뭐 말로 할 필요가 없어요. 뭐 한다고 해서 업장소멸, 아이고, 다 사띠와 지혜가 말을 해줍니다. 업장소멸조차도. 업이 법으로 바뀌면 업장소멸 아니에요? 그러려면 지혜가 나야 돼요.
수행을 하고 지혜가 나면 정말로 정말로 우리가 몰랐을 때 일체 개고가 정말로 진짜로 일체 개고가 돼요. 고의 바다가 고가 없는 바다로 바뀐단 말이에요. 그렇게 알면은 사성제 굳이 뭐다 뭐다 할 필요가 없어요. 지혜가 나서 견해가 바뀌어야 돼요. 근데 이제 그 견해마저 내 것은 아니라는 사실도 있고요. 근데 그런 사실을 진짜 믿어야 돼요. 그밖에 없거든요. 그게 부처님 담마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자등명, 법등명. 이 부처님의 담마는 정말로 정말 숭고하고요. 그야말로 말로 할 필요도 없는 그런 가치가 있는 거고요. 그걸로 하여금 자신들의 그런 욕망과 나라는 아상과 집착, 그 10가지 결박번뇌라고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다 내려놓을 수도 있고, 참 그렇게 살 필요가 없구나. 그렇게 살 필요가 없구나. 그냥 움켜쥐고 내치고 막 이게 막 싸우려고 할 필요가 없구나. 그 마음이 가벼워지잖아요. 그러면. 내가 얼마나 무겁게 살고 있는가 그 원인을 알게 되니까. 이게 허망이나 허무나 이런 것이 아니에요. 그 자유를 말하는 거지. 그렇게 아등바등 막 움켜쥐고 번뇌로 살아갈 필요가 없다라는 것. 그러지 않고 나라고 살지 않아도 얼마든지 선업 짓고 선업 쌓고 선업으로 선업의 행으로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는데, 그래서 자기가 현재 주어진 걸 그대로 인정을 하고 받아들이고, 더 이상 뭔가 추구하려고 하는 것은 정말 괴롭다는 걸 알아야 되거든요. <laughs> 수행은 말로 하는 것, 책으로 하고 글로 하는 것하고는 너무 많은 차이가 있고 달라요. 이 수행은 체득이라는 게 있습니다. 체득. 말이나 글, 언어로는 그거는 지식이지만 그 practice는 체득이에요. 그리고 그건 틀림없다는 거예요. 부처님께서 하신 그런 수행법이고 그런 법이기 때문에. 부처님이 그렇게 수행을 해서 그 법을 알았기 때문에, 이해했기 때문에. 근데 그 이상은 없다는 거예요.
저는 그 상카라 두카가 양쪽 <clears throat> 있다라는 거에 너무 놀랐어요. 한 번은 사도께서는 생밀생멸, 우리는 수행하면 다 생밀생멸을 봐야 된다고 그러잖아요. 생밀생멸. 그야말로 일어나면 사라진다. 일어나면 사라지고. 아까도 얘기했는데 일어나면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 변하는 걸 알아야만 그게 사라지는 거라고 내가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항상하지 않다라는 것, 이게 변하는 것, 그 변화 과정을 보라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사라짐을 보라는 거는 변화 과정을 보라는 뜻이거든요. 그냥은 안 돼요. 보통의 마음으로는 일어나는 것만 봐지지 사라지는 건 안 보여요. 왜냐하면 그건 지혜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게 사띠하고 지혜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쌍카라 두카. 그거를 어떤 때 자료를 보면은 사도께서는 그게 하자가 있다고 그래요. 하자. 문제가 있는 생밀생밀이라고. 생밀생밀이 보면 다 그만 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야 그게 삼법인을 본다는 둥, <laughs> 우상고무화를 하면서 막 그러거든요. 근데 문제가 있는, 이상 있는 생밀생밀이다. 그래요. 몸에 일어나고 사라지는 건 다 몸에 이상 있는 생밀이다. 이상이 있대. 어떻게 삼법인 생밀생밀 일어나면 사라지는 게 어떻게 이상이냐 말이에요. 저는 그거 보고 처음에 이해가 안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진짜 생밀생멸로 삼법인 쪽으로, 진리 쪽으로 생밀생멸이 있습니다. 호징가사를 보는데 이 보는 마음이 자꾸 끊어지고 도망가고 없어지고 <laughs> 사라지고 호징가사를 볼 수가 없어. 근데 진짜 사실은 호징가사도 없어. <laughs> 근데 그런단 말이에요. 그게 더 웃기죠? 그게 더 재밌어. 이건 허무가 아니야. 자유로움이지. 호징가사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게 허무요? <laughs> 내 금덩어리, 내 돈이 창고에 있어야 되는데 없으니까 허무해? <laughs> 그런 뜻이 아니죠. 호징가사가 있다라고 보는 거는 그게 이상 있는 생밀생밀이에요. <laughs> 하자 있는, 기스가 난. <laughs> 예. 그 영계 사과 많이 나죠. 능금.
네.
능금에 기스 있으면 값이 나가요? 안 나가요?
네. 기스난 거요?
기스 난 거. 값 없죠?
비품입니다.
그렇죠? <laughs> 그런 생멸. <laughs> 근데 사람들이 다 그거만 갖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기스 안 난 아주 우량한 우수품종인 생멸생멸이 있다는 것은 지혜가 나야 합니다. 적어도 쌍가루빼 냐냐는 알아야 되겠죠. 보는 법을 바꿔야 되는 게 이제 수행이에요. 그래서 마음을 본다, 수행을 한다는 사람은 보는 법을 바꿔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수행자라고 그래요. <laughs> 바꿔보는, 자기 자신의 마음, 보는 마음을 바꿔보는 사람을 수행이라고 그래요. 저 수행자라고 그래요. 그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수행의 포인트. 수행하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까닭이. 그 대상은 놔두고, 그 대상은 어떻게든 무슨 상황이든지 이렇게 되거든요. 그게 감기가 됐든, 이쁜 사람이 보이든, 싫은 사람이 보이든, 뭐가 맛이 있든 없든, 이 육문에서의 그런 대상들은 천차만별이거든요. 근데 그 천차만별이라고, 천차만별로 일어나는 대상이 그렇게 또 좋을 수가 없어요. 우리 마음 보는 수행에서는. 근데 그것도 그 대상들이 예를 들어 음식이 맛있다, 맛없다. 음식이 그런 건 아니거든. 오늘 국수 나왔죠? 국수 어땠어요? 맛있죠? 먹을만 하죠? 싫지는 않았잖아요. 근데 국수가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 국수라고 하는 하나의 상도 내가 만들어냈고, 그걸 만들어 놓고 그것이 맛없다, 맛있다, 또는 보이는 것이 어쩌다 어쩌다. 그것도 이렇게 감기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것도 그냥 몸에서 일어나는, 육문에서 일어나는 것 중에 하나. 몸에 감기가 걸리면은 열도 나고, 기침도 나고, 콧물도 나고, 움직이는데, 활동하는데 좀 조금 원활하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걸 감기라고 내가 이제 이름을 붙였잖아요. <laughs> 가가 감기라고 하지는 않았어요.